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아, 뭐야, 쟤 눈치 없게 따라왔어.
<clears throat>
아, 눈치 없어.
학폭 근절, 왕따 근절.
아,
땡겨!
아,
땡겼어.
뭐 특별한 이벤트 떴나?
어디가 열린다 그래?
그렇게 하면은 어디가 열리냐면은 레버를 작동시키면 이제 안뜰에서 지하로 가는 사다리를 발견하래. 안뜰로 가자.
안 돼? 오케이.
안 때 오케이.
아까 여기 우리 그치, 이 장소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고. 이제 지하로 가는 오케이.
오, 야, 야, 야.
내려가자.
잠깐, 잠깐, 내가 먼저 갈게.
이야,
햇불의 사나이!
가자.
어떻게 내려가지?
왜 이렇게 못 가?
왜 안 내려가죠?
<laughs> 어이, 이걸 못 내려가? 비켜.
이걸 보다? 자동으로 올라간다!
이걸 못 내려가? <laughs> 잠깐만, 비켜봐. 한 명씩 내려가, 한 명씩.
됐어.
1인용이었네.
자, 이제 여기 퍼즐을 아, 그래.
이게 뭐야?
이거 다 세웠어야 됐어.
나 양귀비, 아, 잠깐, 양귀비 누가 붙였잖아.
민성이 형, 형 알지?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
야, 꽃 있었어, 없었어? 딱 말해.
꽃 있었던 것 같아.
야, 일단 가서 우리 다시 세우자.
아, 나 갔다 올게, 일단.
그러면은 기다려봐.
한 명은 하고, 한 명은 이제
그래, 모구 거기 있어. 모구 너는 거기 짜져 있어.
<laughs> 너가 불러줘.
벌이야.
하나씩 불러줘. 첫 번째 뭐였지?
양귀비.
첫 번째가 빨간색 꽃,
이제 아니고, 이제 아니고.
저기 저 꽃방은 저쪽이야.
자.
양귀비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럼 하나 더 붙였으니까 여덟.
하나 부신 거야?
여덟.
하나 붙인 거야.
응, 하나 부셨어.
그 꽃도 사라졌어, 부시면서?
그랬던 것 같아.
애초에 꽃이 없었을 수도 있잖아.
어, 그러면, 어쨌든, 어, 두 가지 경우의
그럼 혹시 모르니까 7 아니면 8. 7 아니면 8.
하여튼간에
수가 있지.
나는 8이라 생각할게.
음,
다음.
다음 꽃. 아, 따 어리버리 오지게 까네.
다음 꽃은 흰색,
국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8, 6.
여섯.
여섯.
8, 6. 다음.
그다음에 노란색.
다음
민들레? 오케이.
이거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8, 6, 4.
다음.
다음은 목화.
모카?
약간 흰색 여러 개, 약간 솜같이 있는 거.
아, 이거다, 이거다.
어, 300에, 300, 오케이.
둘.
둘. 그러면 8, 6, 4, 2.
아직 하지마, 같이.
이. 됐다!
아이씨. 말 지지도 안 들어요.
아, 왜 그러는 걸까, 진짜로. 그래, 어떻게 됐어, 하니까.
하니까 갑자기 내 손에 갑자기 생겼어.
오케이.
나한테 던져줘.
인터셉트! 실패.
자, 안채 별실 열쇠. 가자.
오케이.
근데 안채 별실이 어디지?
안, 어, 안 열렸던 문이 있었냐?
어,
여긴 다 본 것 같고.
잠깐만, 안채 별실, 거긴가? 거긴가 보다. 일로 와봐.
뭐야, 알아낸 거야, 은빈군?
아까 하나 문 안 열려있던 게 있긴 했거든.
은빈군?
여기 아닐까?
아,
여기지.
맞네.
좋아, 좋아.
가자. 아, 너무 어둡다. 왜 이렇게 어둡지? 어, 좋구만. 화장실. 어, 화장실 이렇게 어두워도 돼? 똥 싸다가, 어?
그니까.
변기통에 안 싸고 딴 데다 싸겠어. 여기 뭐 하나 찾았다, 열쇠.
쏘리.
능소화의 방 열쇠. 그리고 유란의 일기 13.
오케이.
유란의 일기 13부터 읽을게. 1900땡땡년 7월 20일. 큰 사건이 터지니 행수 언니는 사태의 심각성을 알고 며칠만 푹 쉬라며 나에게 별관의 작은 방을 내주었다. 이렇게 더러워진 몸뚱아리를 가누고 있으라니. 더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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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곱하기 25. 그러면 일단 능소화의 방 열쇠 얻었으니까 능소화의 방으로 가자.
12도 줄래?
오케이. 행수의 글도 줄까? 일단 능소화의 방으로 갈게. 와우, 너무 어두운데 여기? 유란의 일기 14를 찾았고. 어, 뭐야, 깜짝이야. <laughs> 이거는 들어가질 때마다 놀란다니까.
드디어. 아, 사실이야!
깜짝이야.
실이야!
왜 무서웠어?
지금 뒤에서 소리가 들려서 너무 놀랐어.
네?
와, 나 지금 소름 돋아.
야, 그래도 너 시리는 반응 잘해준다. 내 시리는 대답 안 해주는데 잘.
와, 와, 놀랐어.
야,
<laughs> 너무 놀랐어.
야, 근데 내가 항해 지도랑 참나무 보트 하나 챙겼거든? 이거 혹시 모르니까 보트 챙겨가봐.
응. 설마 벌써 엔딩이야?
오케이.
아니, 아니, 아직이지.
챙겼어. 뭐, 배 타고 어디로 가야 되나 보다.
일단 유란의 일기 14부터 읽을게. 1900땡땡년 7월 21일. 오늘 밤에도 나루이가 찾아왔다. 나는 나루이에게 위로받기를 바라며 내가 당한 이야기를 실토했다. 하지만 나루이는 나를 보고 역정을 내었고 나를 걸레짝 취급하며 죽이려고 들었다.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나는 죽임당하기 전에 나루이의 가슴에 단도를 꽂았다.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내 손바닥이 나루이의 피로 물들어갔다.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나루이는 눈물을 흘리며 나에게 이제 괜찮다고 말했다. 그래, 이걸로 됐어.
어,
와, 뭔데 이거?
나 소름 돋아. 잠깐 정신.
살인이라니.
아, 왜냐면 일단은 이 방이 능소화의 방이 유란이 겁탈을 당한 곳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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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안에서 발견한 책이 그거잖아.
음.
와, 나 책 줘봐.
아, 잠깐만. 나 지금 한 번 더 읽고 있는 중이야.
아, 한번 더.
다시 읽어줄게.
아니, 아니, 그만 읽어줘도 돼. 괜찮아. 아니, 별관에 작은 방을 내줬어. 그 안에서 쉬라고. 근데 자기 몸이 더럽다고 정신 분열 같이 막 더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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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근데 그 와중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도 와가지고 자기 보고 더럽다고 하니까 그냥 푹.
음, 그냥 죽여버린 거지.
망가져 버렸네, 그냥.
나도 읽으면서 하는 건데 나를 걸레짝 취급을 하면 죽이려고 들었다?
음,
왜, 일단 그렇다 쳐?
음,
죽임 당하기 전에 나를 가슴에 단도를 꽂았어?
음,
내 손바닥에 나루의 피로 물들어졌어?
음.
근데 나루이가 눈물 흘리면서 나에게 이제 괜찮다고 말했어.
이 뭔 개소리야!
음,
그래, 이걸로 됐어? 그래서 여기서 이 방에서 얻은 게 책 말고 뭐 있어?
없어. 책 말고 이거 배, 참나무 보트. 일단 어디로 가야 될까, 이제.
뭐야, 너 얻은 거 나 다 줘봐.
잠시만. 이거 말고는 없어.
이게 다야?
어, 나 하나도 안 먹었어.
확실해?
응,
야, 근데 이거 항해 지도가 의미가 있는 걸까?
음, 그래, 그걸 줘.
있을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지도야, 말 그대로 우리가 지금 있는 곳.
어, 어.
뭐가?
배 타면서 항해지도 보면 이제 계속 맵이 바뀌면서 그게 위치가 돼. 업데이트 돼. 항해지도에.
아, 그래? 그러면 항해 지도를 보고 가야 되는 거야?
자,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너네를 동료로 받아들이지.
너 내 동료가 되라.
따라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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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내 부비트랩에 당해버렸군.
자, 아이고. 지도만 보고 가다가.
가자. 어, 맞아. 저기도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었지?
내 보트 하나밖에 없어?
아니야, 세 개였어.
아,
그치? 난 하나 있어.
응.
나도 하나 있어.
나도 있어.
나 지금 왜냐면 내가 왜 지금 이거 보고 간지 알려줄게. 이거 들어봐.
응, 오케이. 들었어.
맵이 보여?
어, 보여.
맵 하단에 화살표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그거 따라가고 있는 거야.
아, 그 화살표가 있었구나. 그러네.
응.
그러면은 일로 와야 돼.
그리고 내가 말했지.
아닌데요?
시작할 때부터 탈출할 방법이 여기 있다고.
<laughs> 방법은 거기 있었지만, 배가 없었지. 자, 가자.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떠나자.
자, 가자.
잠깐만. 오케이. 글로 쭉 가. 야, 이거 챙겨야겠지? 배? 다시 돌아가려면 또?
아니, 그딴 거 없어.
일로 다시 돌아오면 돼.
안 부셔지네.
일로 다시 돌아오자.
안 부셔지네.
야, 이거 되게 그거 느낌 난다. 그 뭐야, 셔터 아일랜드?
셔터 아일랜드?
음.
음,
그러네.
설마 끝이야, 이렇게?
우리 초반에 보였던 그 탑 아직 남았잖아.
엔드. 일단 표면적인 이야기는 끝났어.
어? 이제 시작이지.
그러면은 폭죽!
이제 프롤로그 끝이지.
우와, 밤이 되네, 알아서.
야, 근데 책이 있어, 아직. 행수의 이야기가 있어.
읽어줘, 읽어줘.
읽어줄게. 유란이 겁탈당한 사건을 기점으로 당사자였던 귀족은 나쁜 소문이 퍼질까 두려워하며 입막음을 시켰고, 그로 인해 유화당은 문을 닫는 지경에 이르러 나 또한 행수의 일을 그만두게 되었고, 앵화도에는 더 이상 사람이 오지 않게 되었다. 이제 그 섬에 남아있는 건 까지야.
음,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엔드 있지?
음.
음.
엔드를 읽어보면 당신은 모든 일기를 찾아냈습니까? 유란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겠네요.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맨 뒷장에 거울을 부셔라라고 돼 있어. 일로 와봐.
아, 거울 나 어딘지 기억나.
어, 나도 거울 봤어.
화장실, 화장실 거울 말하는 거지?
기억나.
어, 여기 봐봐.
야, 근데 저거는 뭐 없어?
여기 누르는 거. 여기, 저기,
저거 아니 근데 여기 뭐 없어?
어,
저기 철문 있어, 철문.
아, 또 오게 될 거네, 여기.
어.
여기 또 오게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 좌표가 써있어. 표지판에 보면.
근데 여기 보면 텔레포트 시켜준다는데
근데 어,
아니,
배 없으면 다시 돌아오거든.
알아, 알아.
잠깐, 가기 전에 이거 좌표 써놔야지.
가자. 가기 전에 잠깐
어, 야, 쟤 버리고 우리 둘이 먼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아, 아, 뭐야, 쟤 눈치 없게 따라왔어.
아, 눈치 없어.
학폭 근절, 왕따 근절.
아, 그럴 필요 없었는데.
그럼 일단 거울을 부셔보자. 그게 순서인 것 같아.
근데 아까 글로는 어떻게 돌아가지?
아, 모구야.
응?
이제서야 너가 활약할 때야.
응.
아무것도 하지 말고 거울 앞에 서 있어. 그러면 알아서 깨질 거야.
오케이, 이키마스.
오, 천재인데? 야, 근데 그 거울이 그 좌표로 따라가야지. 거울이 좀 여러 개 있긴 했어.
내가 볼 때는 저게 아니야. 쟤가 가는 거 무조건 반대야.
그건 맞아.
내가 기억하는 화장실은, 내가 기억하는 거울은 이거야.
다시 찾아버리겠어.
나도 이 거울을 생각하긴 했어. 야, 근데
여기도 거울이 있긴 해.